안녕하십니까. 종합병원 기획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 입사 두 달 차 이승준이라고 합니다. 예, 천구백구십구 년 양력으로는 삼월 이십칠일이고 이제 음력으로는 이월 십일 오후 다섯 시 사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태어난 건 저기 그 부산, 아, 부산이긴 하고 저기 일반 병원에서 태어난 걸로 알고 있는데 병원 이름까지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laughs>
굉장히 디테일하게 <laughs> 병원 이름 보통 얘기 안 하는.
사주 스물두 살 군대 전역하고인가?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받긴 봤었는데 그때 가볍게 본 거 말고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어디서 보셨죠?
저기 서면에 삼정타워 <laughs> 예, 길에서 하시는 분들. 네.
음, 그때 뭐 좀 잘 맞던가요? 어떤가요?
근데 그렇게 딱히 나쁘게 말은 안 해주기도 하고 스물일곱 살 때까지는 뭐 그렇게 좀 무난하게 흘러갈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또 그것도 맞는 것 같기도 해서 음, 잘, 잘 그렇게 흘러간 것 같습니다. 네. 어, 사실상 첫 직장이긴 합니다. 한 달 정도 다른 곳에서 인턴을 했다가 이제 이렇게 정규직으로 들어온 거는 처음이다 보니 인턴은 이제 서울에서 이제 광고 영업 쪽으로 이제 한 달 정도 인, 어, 인턴을 했다가 좀 여러 가지 환경도 그렇고 좀 안 맞기도 해서 이제 다시 부산으로 <laughs> 내려왔습니다.
다르세요? 이직한 곳이 보니까.
근데 어쩌고 보면 좀 환경이 너무 또 다른 환경이기도 하고 하는 업무도 좀 다른 분야이기도 합니다.
적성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적성 일단 신입사원으로서는 무조건 맞춰가야죠. 예. <laughs> 음, 장점으로는 항상 어느 환경이든 이렇게 잘 녹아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그렇게 또 잘 되는 것 같아서 또 여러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게 장점이라 생각을 하고, 또 단점으로는 이 때론 좀 생각이 많는 성격이다 보니까 뭐 어떤 결정을 할 때 좀 우유부단한 면이 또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인턴 같은 경우도 이제 그만둘 때도 어 좀 많은, 물론 한 달밖에 안 됐지만 이제 많은 또 생각을 하고 또 많은 분들에게도 조언도 구하고 그렇게 우유부단함 때문에 좀 시간이 없지 않아 흘렀던 것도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 때문에 좀 우유부단함에 좀 많이 비춰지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자친구나 뭐 이런 거 계시나요?
아, 또 아쉽게도 지금은 없습니다. 혹시 보신다면 뭐 연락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언, 언제가 마지막 연애예요, 그러면?
한 이 년 정도는 지금 쉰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오래돼서 이제 슬슬 아, 좀 새로운 사람이 좀 만나보고 싶네요.
이상형 이런 거 있어요?
이상형, 일단 외적으로 이상형으로는 조금 귀여운 분을 좀 선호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연예인으로 따지면 한지민?
어, <laughs> 그냥 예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아.
음, 어머니, 아버님 이렇게 있으시고 이제 저희 밑에 다섯 살 차이 나는 여동생 한 명 있습니다. 다른 가정에 비해서는 화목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뭐 명확한 꿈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나이가 들어서도 스스로에 대해서도 행복하고 또, 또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들 또 뭐 건강에 문제 없이 그렇게 좀 무탈하게 흘러가는 삶이 현재로서는 제가 지향하는 목표의 삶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아까 저희 목표했던 삶이랑 또 어느 정도 연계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현재까지 살아오면서 좀 큰 위기감 없이 이렇게 좀 무탈하게 흘러왔던 삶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재로서 또 사회생활도 처음 하다 보니까 위기감이 이제는 앞으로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laughs> 앞으로의 삶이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한번 제 사주는 어떤지 뭐 큰 위기감이 없는지 뭐 그런 걸 좀 미리 한번 알아보고 싶다, 네, 여쭤보고 싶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사주풀이 어, 명리학개론의 민영일입니다. 아, 오늘도 어, 의뢰인 한분 모시고 어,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 나누면서 뭐 어떤 것들이 이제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지 한번 찾아보는 어? 어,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의뢰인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음. 종합병원 기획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승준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그, 뭐, 제가 피디님한테, 뭐, 이제, 이제 받았는데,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 토요일이던데, 이날이, 예? 십칠 시 공이 분에 태어나셨다고.
공사 분. 예, 아, 공사 분.
공사 분에, 아, 공이 분, 공사 분.
네.
아. 그래서 이제 뭐 사주를 이제 우선, 뭐, 우리 뭐 명리학 개론 사, 사주풀이, 이제 사주 보는 데입니다.
아,
혹시 뭐, 또 뭐 종교적 이유로 뭐 사주를 안 보신다 그러진 않으시죠?
아, 또 그런 건 없습니다. 네, 또.
<laughs> 그래서 보니까 토끼띠고, 그죠? 토끼띠 기묘년, 달도 삼월달 이래가지고 기묘년 정묘월, 그리고 그날 이제 저기 뭐 우리 일진이라 그러는데 일주가 어 무인일, 무인일, 무인일 이래가지고 시가 이제 이렇게 뭐 무인일 나오다 보니까 시가 경신시 이래가지고 여덟 글자가 나왔습니다. 요 여덟 글자를 우리가 팔자라 그러지요. 팔자라 그러고 앞에는 음기가 네 개가 딱 자리하고 뒤에는 양기가 딱 자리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사주에서 뭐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태극음양이라고 들어보셨죠?
어, 예, 들어는 봤습니다.
어, 태극기고 뭐 늘 보니까 태극음양이 이 사대사 딱 이 균형을 맞추고 있는 형태.
네, 네.
음, 음양이 균형을 맞추고 있다. 이제 이래 이야기, 조화롭게 뭐 섞인 어떤 형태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저기 뭐 오행의 전체 이제 구성들을 보니까 목이 이제 그냥 삼월 달에 태어나서 목기가 상당히 이제 세 개, 어? 상당히 많고, 금기는 시, 시에서 이제 두 개가 보이고, 화기 하나, 토기 두 개. 이제 뭐 보이지 않는 거는 수기인데, 요런 것들은 이제 수기가 뭐 신중임수에 숨었다 해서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기운 전체가 이제 기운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늘 이야기하다시피 사람이라고 하는 것도 기운이 있어야 되고, 어, 그 뭐 세상 돌아가는 기운도 있어 가지고 거기에 내가 이제 순응이 되느냐 안 되느냐, 어, 어.
아, 맞죠. 예, 예.
그래서 뭐 이래 가지고 나이를 보니까 어, 뭐 지금 이제 스물일곱, 뭐 옛날 우리 옛날 나이로 그죠?
아, 맞죠, 맞죠.
이제 스물여덟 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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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려고 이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어. 그래, 뭐 오늘 이렇게 이제 저 뭐, 어, 어, 나오시면서 궁금, 궁금하시다고 생각하는 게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현재까지 살아오면서 이제 좀 무난한 삶을 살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위기감 없고 뭔가 뭐 그렇게 뭐 역경 없이 어찌 보면 곱게 자란 스타일이긴 한데, 근데 이제 앞으로의 삶도 혹시 그럴지 아니면 뭐 앞으로의 삶에 또 뭐 위기감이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자 예, 나왔습니다.
무난한 삶을. 음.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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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네.
아, 이거는 뭐 우리 이제 의뢰인의 어머님께서 워낙 이제 이래저래 관리를 잘 하시니까, 어, 어. 어머님이 뭐 거의 뭐 대장이지 뭐. 또 아버지 같은 경우에 어머님이 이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앉아 계시면은 아버지는 아버지 나름대로 또 어, 어, 당신 일 딱 뭐 열심히 하시고 거의 뭐 우리말로 치면 뭐, 뭐 에프엠이라나? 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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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옛날에.
좀 엄하시긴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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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 별 다른 일들 안 하시잖아. 뭐 그 쓸데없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딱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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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뭐 아버지, 아버님, 어머님부터가 딱 뭐 이 세상이 원하는 딱 기준에 딱 맞춰서 크게 어긋나지 않게. 어, 어. 또 어머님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은 정도로 신경을 또 많이 쓰시죠, 본인한테.
많이 쓰셨습니다, 저희한테. 예, 예.
어, 음. 원래는 이게 이제 우리가 사주, 사주용으로 정묘, 무인 뭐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관살이 혼잡되었다 이라는데, 우리 오늘 의뢰인께서는 어, 상당히 이제 뭐냐면 어, 좋은 것이 시가, 시가 <laughs> 네, 이런 경우에 가끔씩 이라는데 집에 가서 어머님한테 감사합니다 이야기해야 돼요. <laughs> 이 시에 딱 이래가지고 어머님이 그래도 이때 딱 놓으려고 딱 참아가지고 딱 이래 놓으니까, 야, 이게 관살 혼잡의 형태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이, 이 이제 사주, 사주팔자 명리학의 용어입니다. 정관이 있고 칠살이 있는데, 그래서 관도 있고 살도 있고, 이래서 관살이 혼잡되었다 이랍니다. 어, 정관이라는 용어도 있고 칠살이라고 하는 용어도 있는데, 여기에 같이 이래 보이는데 두 개가 딱 이래 같이 있으면 이거 좋아하지 않거든요.
어.
왜냐하면 이거는 뭐냐, 관살이라고 하는 거는 나를 갖다가 공격하는 아주 그 강력한 기운들, 어, 나를 갖다가 늘 그 뭐냐 뭐 호시탐탐 노리는 <laughs> 이 뭐랄까 이 오칼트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귀신 같은 게 귀신, 나를 항상 노리는 악령 뭐 이런 그, 그런 형태인데, 이제 물론 이제 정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내가 직장이라든지 직업 이런 거 좋은 것들을 이제 구할 수 있는 그런 거 이야기하고, 이제 칠살 이거는 이 바로 공격 들어오는 이 싸움 일으키는 걸로 비유를 하는데, 이게 남자하고 여자하고 싸우면 어떻습니까?
어. 예.
이게 뭐 여자하고 남자하고나 이건 싸움이 안 되죠. 이거는 이건 뭐, 뭐 뭘로 할 게고 그냥 일방적으로 여자가 <laughs> 이기는데, 그런데 이제 이 게임이 달라집니다. 여자 대 여자가 싸우고 남자 대 남자가 싸우면 달라지죠. 그러니까 이제 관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나를 갖다가 조질라고 오는데, 뭐 내가 내가 남자고 어, 아, 내가 아 조진다 이런 거 안 됩니까?
조지면 안 되죠.
어, 어, 나를 공격하러 오는.
조지면 안 되고.
그렇죠. 예, 공격하러.
아, 야, 그 조진다. 예, 저 뭐, 뭐, 그 대충 자막 처리해 주시고.
요즘은 괜찮을 겁니다. 예, 요즘 세대는.
<laughs> 뭐 조진다를 가지고 뭐 이거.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뭐냐, 뭐 이 관살이라고 부르는 이런 이런 것들 우리 명리학에서는 나 나를 컨트롤하고 나를 제어하고 나를 통제하는 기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뭐 우리가 그 뭐 근로기준법상의 노동자라고 하는 경우에는 직장 같은 경우에 직장의 기준에 나를 맞춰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게 이제 관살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관이라고 부를 때는 뭐 남자가 여자를, 여자가 남자를 대응하듯이 그렇게 이제 그럼 뭐 이러니까 좀 부드럽죠. 좀 나를 뭐 다, 다, 이 다스리고 제어하고 하는 것도. 근데 남자 대 남자, 여자 대 여자 이래 되면은 어떻게 이 안에 뭐 하여튼 불꽃이 팍 핀다. <laughs> 그, 그럴 경우에 뭐 어, 높으신 양반, 뭐 낮은 양반, 뭐 나, 뭐 이런 식으로 되면은 상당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제 살이라고 부르는 거는 힘든 거, 힘든 거. 그래서 여기 본인은 요게 관이고 요게 살인데 같이 이렇게 있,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러면은 관살이 혼잡돼 있으면은 뭐냐면 내가 끊임없이 공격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균, 균형이 괜찮다 이 말입니까? 예. 맞죠, 맞죠.
그죠?
예, 예.
끊임없이 공격을 당하는데 뭐 하나라도 좀 정리를 좀 해줘야. 왜냐하면 남자도 공격하고 <laughs> 여자도 공격하고 이러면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힘들겠지요.
아, 맞습니다. 예.
하다못해 여자들이 막 뭐라 하면 남자들이라도 야 사나들이 뭐 남자 그런 거지 뭐 이게 좀 뭐 옆에서 뭐 격려해주고, 어, 안 그러면 뭐 무슨 말더라 쭉 터지고 이러는데 집에 갔는데 뭐 또 여자가 뭐 아 괜찮아 <laughs> 뭐 이럴 이럴 이런 게 돼야 되는데 밖에 나가서도 얻어맞고 안에 집에 들어가서도 얻어맞고 이런 식이 되면 굉장히 곤란하다 이 말이야. 그죠?
맞죠.
그러면 어떻게? 어느 하나라도 좀 정리를 좀 잘 해야 어? 뭔가 내가 하는데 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관살이 혼잡되면은 또 이제 우리 오늘 저 뭐냐 명리 용어를 좀 많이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은데, 예, 예, 어, 관살이 혼잡, 혼잡돼 있을 경우에는 합관을 하거나 합살을 하거나 거관을 하거나 거살을 하거나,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갖다가 합거를 통해 가지고 없애고 나머지를 남겨두는 것을 좋아한다.
예, 어, 처음 듣는 지금 용어들 너무 많습니다. 예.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까 내가 관살 혼잡이라 했는데 시가 좋다 그랬죠.
맞죠, 예.
요거는 목기고 요거는 금기거든요.
네네.
이제 오행의 입장에서는 나무하고 뭐 어, 쇠하고 하면은 당연히 누가 이기겠습니까?
쇠, 쇠가 좀 더 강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 이제 요 쇠를 이제 시주에 갖고 있으면서 여기서 이제 뭐냐면 일지에 갖고 있는 어, 목기를 갖다가 제거하였다. 응? 어, 관인상생하면서 어, 이거는 뭐 실질적으로 어머님이 그러니까 이 이제 어머님의 어떤 형태로 봐서는 뭐 조금 에너지는 약합니다.
아,
응?
음, 어머니가요.
엄마가 어, 에너지가 약하다는 거는 여러 여러 일들을 치내셔야 되는데 너무 일이 많으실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맞아요. 뭐 실제로 어렸을 때 좀 어머니께서 좀 많이 좀 신경 쓰시기도 하시고 일도 좀 많이 처리하시고 또 아, 아버님 또 내조도 도와드리고 이래서 좀 많이 힘드셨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어. 옳지, 옳지, 옳지.
예, 말씀대로.
음.
예.
그러니까 아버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면은 실제로는 뭐냐면 요 이제 요 뭐 어, 요게 어머님이 되면은 요게 이제 아버지 되는 글자. 아버지는 글자가 또 에프엠 딱 기준점 뭐 뭐라 해야 되나. <laughs> 아까 뭐 어, 아버님이 엄하셨다 그러시던데.
네, 아버님이 실제로 좀 최고 출신이기도 하시고 운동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이래 좀 확실한 예의 관계, 그다음에 이제 최고 그 복싱 선수 나오셔서 이제 최고 전국체전 나가서 이제 금메달도 따시고 이제 이러셨던 분인데, 근데 이게 또 어렸을 때 그렇게 자라오셨던 분들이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또 저희 저한테 이제 아들을 또 가리킬 때 또 그런 식으로 엄하게 가르쳐셔서 좀 그런 엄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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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최고를 나오셨어요. 오, 어. 아, 그래요? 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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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그 이제 뭐 그 운동선수로서의 하여튼 규- 규율이라든지 뭐 뭐, 어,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면 안 된다 된다 또 복싱을 하셨으니까 이게 또 격투기 이쪽에 또 잘못 잘못 건드리면 또 큰일 나니까.
그리고 또 한 번 혼날 때도 또 제대로 혼납니다, 저는.
아, 함부로 혼날 때.
아, 요즘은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아, 옛날에는 또 이제 또 합법적으로 또, 또 사랑의 매가 있지 않았습니까?
아, 아, 어, 어.
또 그때 예.
막 그건 합법적인 게 합법적이라기보다도 그냥 그냥 우- 그냥 그 애, 아, 이 표현이 좀 그 애가 그, 그 똑바로 어, 사랑의 매. 아, 예, 사랑.
사랑의 매.
<laughs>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전혀 그게 없습니다.
어, 아, 아, 아.
또 오히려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잘 자라와서 예, 오히려 감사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쎄, 그래, 뭐, 그 이러니까 뭐 또 우리가 그 뭐 집안 교육, 예, 그 사회적으로 뭐 항상 그 가서 바깥에 가서 다른 사람한테 얻어맞, 얻어맞는 거하고 아버지한테 얻어 많이 다르죠, 이거 느- 느낌이.
근데 그렇다고 또 맨날 맞은 건 아닙니다. 예, 진짜 딱 한 번씩.
아, 아, 딱 한 번씩.
예. 근데 한 번에 임팩트가 세서 그렇지.
어.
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오해하시지 마십시오. 예.
<laughs> 아버님 보실라.
아, 아버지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예.
<laughs> 그래도 뭐 아버님이 그래도 엄마가 또 또 뭐 뭐, 또 역할을 해서 말려주시기도 하고 했을 것 같은데.
또 어머니도 또 아버님한테는 또 세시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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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또 이제 또 아닐 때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또 어쩌다 보니까 이미지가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아, 두 분 다 죄송합니다.
어.
예.
아니 이건 지금 뭐냐면 아버님이 네. 정관의 형태로 앉아 있어서 네. 내가 왜 아버님이 에프엠 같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아까 관살이라고 그랬죠. 지금 요거는 살을 제거하였고 요 관을 남긴 거거든.
음,
그 관이라고 하는 거는 뭐 글자 그대로 뭐 아까 우리 이야기한 사랑의 매. 아버지 막 니 니 잘 되라고 하는 거 아이가.
정확하십니다.
<laughs> 어?
정확하십니다. 예.
내가 무슨 뭐 니한테 무슨 뭐 억하심정이 있어서 가지고 어, 잘 되라고 하는 게 있는데 말을 그 똑바로 안 들어 안 들어 있게 뭐 딱 이제 그런 성향을 갖고 계신다며.
맞죠, 맞죠.
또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뭐 아버님 자체가 성향 자체가 뭐, 뭐 바깥에서 어디 내 새끼 어디 가서 욕들은 물짓을 했다. 용서가 안 되는 거지.
그러시죠. 그렇죠. 예, 예.
어, 이 자식이 아버지 얼굴에 묵치려고 <laughs> 예, 그게 그, 그 어떤 의미로 치면 고리타분한 옛날 스타일도 있다. <laughs> 아, 고리타분해.
정확하십니다. <laughs> 정확하십니다. 예.
어. 이래 보니까 이제 지금 현재 뭐냐면 이십칠 대운 이제 일로 갑자대운이라고 하는 걸 들어갑니다. 갑자대운.
예.
어, 어. 갑자대운이라고 하는 걸 들어가고, 아, 요쪽에 보면 혹시 형제 있나요?
밑에 여동생 얘기했습니다.
어, 뭐, 아, 여동생.
예, 네.
아, 여동생이 어, 어, 상당히 오빠하고, 아, 요거 만만찮네.
아, 서, 성깔 셉니다.
<laughs> 만만찮네.
아주 셉니다.
아니, 이게 지금 앞에서 동생이 앉아 있는 거는 뭐 지가 누나 노릇 하겠다는 건데.
오, <laughs> 오, 정확하십니다.
<laughs> 어? 어.
사실상 뭐 나, 나이 차이는 좀 다섯 살 차이 나긴 한데 사실상 거의 뭐 맘먹었습니다.
음. 다섯 살. 어.
이제는 뭐.
어, 맘먹는 정도가 아니고, 그러면 뭐, 뭐, 스물 넘어가면 뭐, 뭐, <laughs> 중요한 거는 이제 본인의 뭐, 그 짝지 배우자, 뭐, 뭐 이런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 정도로 허물 없이 지냈다. 예, 그 정도. 예, 허물 없이 지냈다. 아, 네, 제일, 제일 중요하죠. 아, 네, 제일 중요하죠. 네, 네.
그죠? 어떻게 뭐 결혼은 뭐, 어, 어떻게 뭐, 뭐, 어, 뭐, 뭐, 있잖아. 뭐 여자친구라 그럽니까? 요새는 뭐라 그러노? 그 하도 요새는 뭐 여친, 뭐 남사친, 여사친, 뭐 학생들이 뭐 젊은 사람 많이, 많이 바꿔서 가지고.
아, 맞죠.
만약에 이제 아내가 될 여자 같으면 그거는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그러면?
뭐랍니까?
어?
여자친구죠.
여자친구요?
아, 그냥 여자친구?
<laughs>
그 여사친은 그러면 그런 관계는 아닌 사람 친구? 아, 어, 그, 그 차이가 있네요.
음, 맞죠. 여자 사람 친구. 네, 통상적으로는 그렇게 말하긴 하죠.
여자 사람 친구.
네, 네, 네.
여자 사람 친구. 음. 그래서 본인의 어떤 배우자 뭐 이런 걸로 치면은 이게 지나간 시절에서 이렇게 봐서는 여친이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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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쓰겠노? 뭐, 전부 친구들 아니면은 뭐, 뭐 별 공부도 안 하면서 공부하는 척하고 뭐 이래가지고 이제.
아, 우와, 오, 오, 상당히 용하신데.
<laughs> 어, 어.
정확하십니다.
이제 이제 지금 이제 살 이제 기운이 이제 뭐 이제 돌라고 하거든. 이제 이제 살 아직까지 뭐 그렇다고 뭐 배우자 이렇게 이야기할 건 아니고 우선은 여사친부터 해가지고 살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살살 이제 어, 어, 꼬시는 거지. 어, 사주팔자 명리에서는 대운이라든지 올해 같으면 을사년, 내년에는 뭐 병오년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잡히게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응?
그러면 올해는 좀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아니면?
올해는 을사년.
예, 십이월이긴 한데, 예.
어, 올해는 올해는 어? 인사신 사명이 들어왔네. 어떻게 직장을 오래 구하셨나?
어, 맞습니다. 저 입사한 지 아직 두 달밖에 안 됐습니다.
어? 아, 그렇죠.
예, 예.
내년에 이제 조금 어른어른, 응? 응, 사람이, 어? 어. 근데 이제 너무 뭐랄까 그 뭐 아직까지는 좀 시- 뭐 시간적으로 여유도 있고 하니까 뭐 초장부터 너무 그 저 여자 여사친을 만날 때 부담을 주지 않는 방향으로 어, 조금 조금 여유를 두고 합이 일어나는 걸로 봐서는 아마 거의 뭐 본인에게는 본인으로서는 뭐 와, 이 사람이면은 내 어, 결혼해도 안 되겠다라고 싶을 만한 사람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어, 아직은 좀 아닌 거고, 아직 올해는 지금 뭐냐면 실제로는 어, 직장을 가지면서 내가 굉장히 그 뭐랄까 뭐 지금 뛰어다니는 뭐 부지런히 뭐 직장, 직장 어떤 규율이라든지 이런 데 딱 뭐 해서 좀 배우고 있는 이런 시기인데, 요거 이제 조금 뭐, 뭐 수습 기간 좀 지나고 좀 익숙해지는 저기 저런 식으로 움직인다 치면은 한, 한 오월달 뭐 꽃피는 봄날 <laughs> 꽃피는 봄날 자, 꽃피는 봄날에 잘하면 어, 뭔가 어, 어, 이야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날, 날도 좋네요. <laughs>
음, 음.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아니 그래 뭐 어, 글자상으로 실제로 이제 별로 여자들 뭐 봤던 기억이 별로 안 보이는, 혹시 만나본 적 있어요?
에이, 좀 몇 년 됐긴 했는데, 근데 말씀대로 지나간 여자가 좀 많이 없긴 합니다.
음? 어,
예.
어, 어, 어. 이나 이런 이런 것들도 어, 어.
어, 갑자기 훅 들어오시네요. <laughs>
아, 그게 본인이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것도 뭐 인연이라고 이게 짝이 맞아야 어, 남자 여자 요새 그것도 또 학생들 무섭잖아요.
맞.
저는 요새 뭐 저 내 학교 가서 학생들이 보면 아 우리는 이제 뭐 이제 뭐 남자고 <laughs> 여자고 우리는 남자도 아니고 이제 여자도 아닌 <laughs> 상황이니까 관계가 없는데 젊은 사람들끼리 보니까 어 요새는 뭐 여학생들이 워낙 워낙 그 뭐랄까 요새 여, 여성 상위 시대 다 된 거야 그냥. 그지? 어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있고 혹시 뭐 뭐 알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 뭐 있으십니까? 어, 어 알고 싶은 거나 아 재물운.
음, 일단 재물운. 혹시 예, 이제 슬슬 입사도 했고 돈도 벌기 시작하니까 좀 주식이나 네, 이런 거를 이제 관심이 있어서 계속 하고는 있는데 이제 뭐 또 그 운이 좀 어떤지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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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뭐 간단히 이야기하면 지금 내년부터 해가지고 뭐 재운이라고 하는 게 들어옵니다. 앞으로 한, 음, 어, 앞으로 한, 뭐 한 이삼십 년, 한 이십오 년은 뭐 너끈하지 않겠나 싶은데, 지금 그게 뭐 내년부터 들어오는 건데 바로 작동한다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렵고, 일단은 뭐냐 뭐 직장 생활, 직장 생활 하면서 내가 해야 될 일 자리부터 튼튼하게 그렇게 이제 뭐 뭐랄까 안정감 있게 갖추는 게 우선은 급할 것 같고, 직장 생활 안에서 자기 위치나 자기 자리를 어느 정도 하고 나면은 한 삼, 한 제가 보기에는 한, 한, 한 사 년 정도 어, 한 삼 년 반 뭐 그 정도는 걸릴 것 같으니까. 그 전에, 그 전에는 뭐 너무 돈 때문에 직장을 다닌다는 생각보다도 요 관살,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직장을 안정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 돈은 차차로 신중임수 나중에 들어온다. 더더군다나 이제 아마, 아마 우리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혼을 하고 자식을 보게 됨으로써 재산을 모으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 전에는 뭐 어떤 의미로 뭐 결혼 밑, 뭐 결혼 밑천, 살림 밑천 뭐 이런 형태로 조금 이제 모으는 정도고, 재물이라고 할 문제는 아니죠, 그거는. 그러니까 어차피 그거는 써야 될 돈이니까 그런 형태로 아마 이야기를 진행하고, 결혼이 그래서 지금 내가 아 이게 지금 결혼이 좀 늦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이 지금 나이로서 좀 늦어진다 <laughs> 이야기입니다. 뭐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어떤 늦는다기보다도 한 오 년인 정도 뭐 이 정도 시간이 안 걸리겠나.
한 삼십 대 중반에는 가고 싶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아, 뭐 서른둘 정도까지니까. 이게 이 이야기가 서른둘 이후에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이니까.
예, 음, 네,
어, 혼기라고 하는 거나. 그래서 뭐 제가 아까 그 뭐 혹시 여사친 이래가지고 사람을 내년에 뭐 만나게 되더라도 너무 서둘지 마시라는 이야기는, 또 이제 또 남자들 또 너무 마음에 들어 하면 또 서두는 경향도 있는데 요것도 딸리잖아요.
맞습니다. 맞죠, <laughs> 맞, 맞죠. 예.
<laughs> 그러니까 그걸 조금 이제 고려해서 어, 이제 차분하게 하시면은 상당히 좋지 않겠나.
음,
여기서 하나 뭐 덕담처럼 말씀드리게 되면은, 네. 자식을 놓자 재물이 들어오는 어떤 이런 형태가 있다 그랬는데, 요 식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시주에 있는 거.
네.
편안하게 묵고 사는 이 노후가 딱 이래 있고, 특히 신금이 인수를 딱 치는 이런 형태들은 음, 뭐 좋은 좋은 후사를 둘 수 있겠다. 어?
오,
어, 그런 걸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요거는 내가 이야기를 굳이 드려야 되겠다. 요, 요 거의 공처가적 기질이 좀 보일 수도 있다 뭐 이라고 있어요. 어? 공처, <laughs> 공, 공처가적 기질이. 어. 어찌됐든 자식을 놓고 나면 그 자식이 엄마 편보다는 아빠 편을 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요거는 뭐 그래서 뭐 공처가 해줘도 뭐 큰 문제는 없지 않겠나.
아,
뭐 아까 뭐가 궁금하시다 그랬죠?
제 삶이 이제 앞으로 좀, 좀 무탈한지 이런 거 이제 좀.
또, 음. 어, 지금이야 이제 뭐냐면 이제 뭐 본격적으로는 삼십 대 이제 중후반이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재물 하겠다고 이제 좀 힘 좀 쓰겠죠. 힘 좀 쓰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게, 아, 그 힘을 쓰는데 성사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따지는 거거든요. 뭐 충분히 뭐 삼십칠 저대운에는 본인이 원하는, 원하거나 뭐 생각한 것만큼의 어떤 일들, 어, 어, 얻지 않, 않겠나. 제가 뭐 이전에 출연자분들한테는 뭐 그렇게 많이 잘 알려드리지 않는데, 주역의 괘상으로 보면은 노년에 어, 본격적으로 바라는 어떤 그런 형태도 있다. 젊어서는 뭐 너무 내가 서둘지 말라는 걸 차분하게 진행하시면서 본인의 어떤 직장이라든지 자리라든지 요거 딱 뭐, 어, 안정시키시고 차차로 진행을 하시면은 재물은 뭐 알아서 들어오지 않겠나. 오늘 어떠셨는가 모르겠네. 어, 간단한 소감 들으면서. 어?
여자친구 관련해서 맞추신 것도 좀 놀란 <laughs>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또 말씀하신 것 중에서 제가 따로 말, 언급 안 한 부분도 먼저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놀랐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평소에 사주에 대해서 딱히 크게 생각은 안 했던 편인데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조금 많이 믿지 않을까, 예, 인생에 영향이 아예 없진 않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예?
네네.
아, 에이, 뭐 맞추는 이런 게 이제 사주팔자 명리 뭐 이런 거보다도 이제 뭐 늘 제가 이제 뭐 이야기 상담, 예, 예.
네, 네네.
그러니까 뭐 앞으로 어떤 만약에 어떤 결정을 해야 될 상황이 있으면 우리가 이제 뭐 어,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아, 내 이제 기본 성향이라든지 앞으로 나아갈 일 이런 거 이제 어, 고민이 있거나 이럴 때 어떤 것들이 뭐 이야기를 해주는지 무엇을 말하는지 이런 거 이제 찾아보면은 확인해 봤을 때 뭐 보람이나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예, 맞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예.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예.
음. 예, 여러분. 그리고 지금 저희들 예, 요 밑에 자막으로 예, 어, 혹시 출연을 원하시거나 뭐 쪽집게 뭐, 어, 뭐, 뭐 맞추고 백발백중 그거보다도 인생에 이제 뭐 여러 이런저런 상담 또는 뭐 어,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세상 이야기, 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